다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새롭게 출근한 회사. 새로운 마음으로 업무를 시작하려고 했지만 나에게 업무를 알려줄 전임자는 없고 그간의 업무 히스토리를 알 수 있는 관련 자료는 모두 행방불명? 회사의 자료가 개인 것이 아닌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추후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업무 관리를 시스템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시스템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평소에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협업 툴을 이용해서 대화를 남겨야 합니다. 협업 툴로는 잔디, 슬랙 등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 툴들을 이용하면 전임자가 주고받았던 모든 문서와 대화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업무를 맡게 되는 담당자를 대화 토픽에 추가하면 지금까지 업무가 어떻게 진행됐었는지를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참 편리하죠? 그리고 두 번째, 만약 저런 업무 툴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적어도 회의록 정도는 구글 드라이브나 마이크로소프트 365에 취합해서 작성해야 합니다. 문서 파일을 하나 새로 만든 다음 팀원들에게 공유를 하고 매주 매월 진척되는 사항을 각자 접속해서 기록을 남기게 하면 별도의 회의록 작성이 필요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관리자가 정해진 기간마다 히스토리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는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